안녕하세요. 초코맛쿠키입니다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오랜만에 고스트워를 한번 여러분들과 해보겠습니다. 지금 들어오시면 하이퍼 캡슐을 3개씩이나 무료로 주니 꼭 들어와서 받으시고요. 전 아직도 초보입니다. 초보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죄송하고 할 수 있으면 최대한 고수가 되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즌 패스를 무료로 주니까 꼭 받으시고요. 출석 체크. 자, 하이퍼 캡슐 8개씩이나? 오, 내가 지금까지 모은 게 이렇게 많지 않지만 바로 오늘 캡슐 깡 이난 말을 믿고 있다고. 어차피 안 찍게. 근데 뻔해가지고 그렇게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. 준호씨도 지금 옆에 있긴 한데 여러분들 코로나19 좀 조심하세요. 지금 확진자도 많아지니까 조심하시고요. 먹은 게 많으니까 깔려고 그러는 겁니다. 자, 이게 스페셜 캡슐, 아, 캡슐이래, 캡슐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말실수를 하지? 오랜만에 찍어서 긴장되는가?
4개 주네요.
아, 하나는 출석 체크입니다.
아하. 저도 한번 까볼래요.
네? 두 개씩 한번 까보죠. 자, 네, 준호씨부터 까보세요. 위에 거 출석 체크.
출석. 스킵해도 돼요?
네.
아.
오, 안 떠? 역시 동수는 다르군.
그건 인정하군요.
보석 9개. 보석 많이 뜨면 좋아요.
예.
보석 7개. 나쁘지 않고요. 여기서 근데 이미 안 뜨는데. 어? 3개. 오! 오, 가면기! 오, 소름 돋았다. 오이씨.
나도 이거
뽑고 싶은 애가 없어서.
저거 다 해볼래요.
제가 오늘은 사기덱 좀 만들어서 써볼까 합니다. 어떻게 사기덱을 만들 거면은, 그리고 지금 이걸 하나, 이거 하나도 안 깼네. 어디 있어, 가면기. 이 가면기가 되게 사기라고 하더군요. 그래서 사기덱은 바로 꼼수덱이 아닌 요즘은 아니지만 제가 옛날에 많이 썼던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무면기. 확창기가 그때 없었는데 한번 넣고, 가면기. 또 마지막 지하국제저까지. 이게 근데 가면기가 사기라서, 아, 사기는 아니지만 좋다고. 좀 그래가지고. 자, 자, 이걸 눌러보시면, 자, 이거를 다
감염.
어디 갔어? 700. 아, 700만 도도 너무 맛있는데. 자, 가라! 아, 또 가야지. 내가 슈퍼스타 이안도 있었나? 아, 일단 모르겠고. 아, 이거 왜 이렇게 많아? 아, DP 주는 것도 짜증나네. 얘 가면기의 마지막 PB. 한 19레벨 정도 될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, 가면기 12레벨 19는 안 되겠고, 어디? 16레벨. 나오자마자 16레벨. 바로 3코스트. 아, 지역도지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. 아니야, 그냥 유튜브 각을 위해서 그냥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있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협동전. 이 영상의 조회수가 100개가 넘으면 바로 제가 저 10회 뽑기, 11회 뽑기죠. 보석 150개. 제가 바로 매일매일 들어와서 볼 테니까 그때 제가 바로 10회 뽑기 들어오겠습니다. 아, 코가 막히네. 오! 우리 팀 사투룡? 간다. 일단 이거 꼼수가, 응?
어? 사투리님 막히고 있다는데? 가는 길로 봐보자고. 뭐야? 쉬운? 두억신이 바로 복제. 어? 이걸 주고? 어차피 이분들 많이 해주고. 근데 나 이거 있단다? 그럼 님은 수고하시고. 복사기? 바로 복사기다. 공빠이 미시고 복사 귀? 주옥신이? 이걸방들 좋습니다. 점프 나이스. 어? 오, 나이스. 자, 이번에는 체력 회복해주면서, 나이스.
아, 좀 화나네. 응, 간다, 지역지좀. 에, 뭐? 응, 야포?
이 무기가 있네.
자, 여러분들 진짜 제가 이번 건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고요. 제가, 보자. 100, 1000, 만, 10만 원을? 10만 원을 어떻게 할 건데, 10만 원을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고스트워 오랜만에는 아니지, 여러분들과 오랜만에 만나서 고스트워랑 예전에 했던 게임 한번 들어서 해볼 거고요. 다음에도 한 번씩 할 거고요. 그리고 최고의 컨텐츠가 하나 있으니 여러분들도 긴장 바짝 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예전에 딱 끝낸 게임 끝내지만 않아도 저는 계속 하고 있었는데, <gasps> 응? 주요 30개는 좀 안 맞아. 제가 또 이제 현질을 하려고 했거든요, 여기를. 제가 브롤에 바로 현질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현질을 하면 어떨까 생각해봤는데, 여기 보면 너무 좋은 게 많아. 내가 그거만 해도 한 3,000원 되는데, 주월더미 2 곱하기 2니까 200개? 아, 이거 그냥 원래 이게 600개. 자, 최후의 푸나폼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